심심하네. 새 핸드폰이면 뭐하냐. 연락 오는 사람도 없는데. 또 현이한테 연락해볼까? 아니야. 역시 그만두자. 내가 최신 핸드폰을 사는 이유. 지에이엠이 뭐 차만 신작 게임 없나? 전체물을 쯔꾸르? 이게 뭐야? 전체물을 쯔꾸르? 별말의 쯔꾸르인가? 별 게임이 다 나오네. 이런 게임 누가 만든 거야? 이 게임은 컨셉이 중구난방이라 하다가 혼란이 올 수 있으니 크게 당황하지 마시오. 음, 의외로 중독성이 매우 강한 마성의 게임이니 적당히 즐기지 않으면 일상생활에 불가능해지니 <clears throat> 유의하시오. 일상생활 불가능할 정도의 마성의 게임? 그게 뭐야? 좀 어이없지만 손한 셈 치고 한번 해볼까? 음. 어? 어지러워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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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방은 대체 어디야? 뭐야 여기는? 나 왜 장롱 안에서 나오는 거지? 도대체 뭐지? 일단 좀 둘러보자. 장롱. 장롱 안에서 원피스가 가득하다. 여자아이 방인 듯 왠지 안심이 된다. 베이비 로션이 올려진 화장대 홈스멜 끝. 역시나 여자의 아이 방이었어. A 버튼은 확인, B 버튼은 인벤토리, 세이브는 B 버튼에 있으니까 이러다 죽겠다 싶을 때 당신의 촉이 방하는 순간에 아무 때나 마음껏 사용하시면 됩니다. 뭐 이 정도는 기본이니까 이미 아시죠? 안 들래. <laughs> 음. 어? 말도 안 돼. 나 설마 정말로 게임 안에 들어온 거야? 에이, 설마. 말도 안 돼. 믿을 수 없어. 꿈일까? 근데 데자뷰인가? 나 이 게임 알 것 같은데.
놀이기구랑 비슷하네. 누워서 한숨 자면 좋을 것 같아. 어쩐지 이 방에 안전해 보인다. 당연하지, 여자의 방이니까. 이 이상한 복도는 뭐야? 인테리어 누가 했는지 최악이다. 이런 집이라면 살고 싶지가 않아. 애짜. 이런 그림 왜 걸어놓은 거지? 참나. 안 하죠? 그, 이거는요, 여기 이 방, 여기 들어가면, 어, 이렇게 나, 들어갔다가 나갔다가 하면 이 글씨가 없어진대요. 근데 이 게임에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면 이게 생긴대요. 진짜로. 한번 해볼게요. 저 말대로 됐죠? 그쵸? 짠, 여기는, 음, 별로 볼 게 없어요. 아, 축구를 답게 대저택 설정. 집은 더럽게 넓고 나가는 문은 없고 아마 문은 여기저기 여기저기 잠겨있겠지? 휴, 그럼 열쇠 같은 걸 찾아야 되는 건가? 할 수 없지. 그럼 탐, 탐색을 시작해보자. 잠겨있다. 그럼 그렇지. 예상 그대로야. 너의 고, 고정관념을 깨라. 깨라. 음. 창밖을 보라. 어, 아, 무서워. 아. 창문들. 창문들이라는 밖에서 네, 여기까지 일 탄이었습니다.